사진 제공 현대자동차 인사이트 김지현 기자. 현대자동차가 싱가포르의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HEV 택시 1200대를 판매하며 친환경 택시 시장 공략에 나선다. 현대차는 26일 서울 코엑스 인터컨티넨탈 호텔에서 싱가포르 최대 운수기업 컴포트 델그로와 택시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 싱가포르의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택시를 공급한다고 밝혔다. 현대차는 지난 2007년 NF 소나타 택시를 시작으로 컴포트 델그로의 소나타, i40 등 택시를 판매해왔다. 그리고 이번 계약을 통해 내년 상반기까지 최대 1200대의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택시를 공급한다. 현대차는 올해 말까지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택시 500대를 컴포트 델그로에 공급하고 추가 공급 협의에 따라 상반기에 최대 500대를 추가로 공급할 계획이다. 지난 4월 수주한 200대를 포함하면 최대 1200대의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택시가 싱가포르 도로를 누비는 것이다. 사진 제공 현대자동차. 이로써 현대차는 싱가포르 택시 시장에 진출한 지 12년 만에 누적 2만 4천여 대의 택시를 판매하게 됐다. 현재 싱가포르에는 2만 1천여 대의 택시가 운행 중이며 이중 현대차 택시가 전체의 절반 이상 55%인 1만 2천여 대를 차지해 싱가포르 택시 시장에서 8년 연속 1위 자리를 지키고 있다. 뉴스1 또한 싱가포르 정부가 지난 1월 기존 배기가스 규제를 강화한 차량 배출가스 제도 Vehicle Emission Scheme VES를 도입해 현대차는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택시 공급을 바탕으로 싱가포르의 강화된 환경 규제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친환경차 택시 시장 주도권을 확보한다는 방침이다.
현대자동차 관계자는 아시아 금융, 유통의 허브이자 연간 1,500만 명의 관광객이 찾는 관광대국 싱가포르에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택시를 공급함으로써 친환경 택시 시장에서 현대차의 영향력 확대가 기대된다며 싱가포르의 주요 이동수단인 택시 공급은 현대차의 우수한 상품성뿐 아니라 브랜드를 전 세계적으로 홍보하는 좋은 계기가 될 것이라고 밝혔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This version is strictly for demonstration purposes only. This TTS demo is for testing and evaluation purposes.
뉴스1 한편 또 연비뿐만 아니라 하이브리드 전용 6단 DCT를 적용해 가속 성능을 향상시키고 독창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갖춘 것이 특징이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